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이하연입니다. 오늘 프랑스에서 손님이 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파리에서 온 김스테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오늘 양파김치 담근다고 하니까 배우고 가겠다고 <laughs> 그래서 좀 보여주려고요.
맞아요.
어떻게 담그냐면 여기 이제 양파 이 머리 쪽에 반대로 이쪽에서 칼집을 넣으세요.
아, 어디 아래까지 쭉 내려가나요?
칼집을 아래까지 뭐 이 정도로 이렇게 내려와서 작은 거는 한 번만 넣고요.
아, 네네.
큰 거는 두 번.
이렇게 되면 될까요?
열십자로 넣. 예, 맞아요. 이게 5kg예요. 5kg. 여기를 놓고 액젓으로 절여요.
음,
절임할 때. 이건 소금으로 절이는 게 아니에요. 자, 이렇게.
이것도 넣을까요? 바닥에.
이렇게 액젓으로 절임을 했어요. 그리고 이 양념 소스를 먼저 만들어요.
음.
이게 홍고추, 건고추 갈은 거예요.
그리고 마른 고추, 그죠?
고요. 다시마 끓인 물. 이 양파김치는 또 이건 새우젓.
이거 뭔지. 새우젓,
예, 마늘이 많이 안 들어가요. 생강, 멸치가루, 찹쌀조구를 넣고요.
찹쌀.
양념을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 놔줘요. 자,
버무시는데 특별한 뭐 주의점이나, 까요?
아니 이제 나중에 이렇게 머리 위주로 하고 나중에는 이제 여기 이파리 약간 손에 묻은 걸로만 묻어도 아니지, 이 액젓이 여기에 다 들어가줘야 간이 맞아요.
예, 예. 음, 아, 저 남은? 아, 그럼 액젓 같은 경우는 얼마나 절여놨다가 이렇게
한 30분 정도만 절여도 돼요. 예, 오래 걸리지 않아요.
아,
이제 해서 나중에 이거 이렇게 감아서 한번 먹을 만큼씩,
네. 와, 너무, 너무 예쁘네. 아, 한 번엔 그 양을 그냥 아예 이렇게 묶어두는 거군요.
예, 이렇게 큰 거는 하나씩 해도 되고, 여기를 잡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.
음, 아, 예. 아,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죠, 선생님?
예, 잘하셨어요. 그냥 이렇게 그렇게 해놓.
오, 요 느낌?
그리고 이쁘잖아.
그쵸? 이게 딱 먹을 만큼 한 번에.
딱 됐네. 이 양파김치 아는 사람들 많지 않아요.
아, 그러니까요, 저도.
근데 한 번 담아서 먹어본 사람들은 꼭 담아요.
이거,
잘해요.
감사합니다.
어머나, 너무 예뻐요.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?
네.
한번 드셔보세요.
너무 맛있다.
맛있어요.
단맛이 진짜 확실히 강해요. 양파김치 같은 경우는 얼마나 저장을 해놓고 먹을 수가 있을까요?
이 김치는 저온에다가 저장하면요, 김치냉장고 맨 아래쪽에 놓고 내년에 새로 나올 때까지.
네.